일단 분상제 주택 실거주 의무 규정에 의하면 잠실 르엘은 실거주 의무 3년이 걸려 있습니다. 잠실 르엘의 경우에는 4개월의 기간 동안 중도금 30%씩 2회 그리고 바로 잔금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배정 세대수가 워낙 적어 배정 물량이 없는 단계가 많이 있으니 유의해서 신청하셔야겠습니다. 신특은 수요가 많은 59B, 74B 타입의 청약 쏠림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생애 최초 특공도 가장 배정 세대가 많은 59B와 74B 타입의 청약 쏠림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단지를 비교해보면 1865세대 르엘보다 래미안 아이파크가 2678세대로 좀 더 크고 주차 대수면에서도 잠래아가 좀 더 여유롭습니다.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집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합니다. 오늘은 신규 분양단지의 분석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잠실 미성 크로바를 재건축하는 잠실 르엘의 일반 분양 공고가 게시되었습니다. 연초에 가정보를 바탕으로 단지를 분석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확정된 정보를 바탕으로 청약 전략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지의 주요 정보와 일정을 확인해 보면요. 규제지역 내 분양하는 분상제 단지로서 재당첨 제한, 전매 제한, 거주 의무 규제가 있고 서울시 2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되며 기타 지역에 앞서 해당 지역 청약을 먼저 받습니다. 공신력을 담보하진 않지만 최대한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분양 내역을 좀 더 살펴보면요. 총 1865세대 중에 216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분양가는 59타입 16억, 74타입 18억 5천으로 공고가 났는데요. 작년에 분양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분양가보다 1억 정도가 상승했습니다만 그 기간 동안 주변 시세는 더 오르고 일반 분양 세대수도 절반도 되지 않아 청약 경쟁은 더 치열할 수 있으며 당첨 커트라인도 70점대 이상에서 형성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강남권 분양가 상한제 단지의 가격 경쟁력을 분석하는 것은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일단 분상제 주택 실거주 의무 규정에 의하면 잠실 르엘은 실거주 의무 3년이 걸려 있습니다. 인접한 잠래아나 올파포가 2년이었었는데요. 분양가는 더 올랐는데 오히려 주변 시세 80% 미만이라는 승인기관의 판단입니다. 주변에 비교 가능한 유사 아파트들의 시세를 보면 직관적으로도 충분히 시세 차익을 예상할 수 있는 시세입니다.
5년 전에도 10년 전에도 강남 집값은 거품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도대체 그 거품은 언제 꺼지는 겁니까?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건 다 아는데 문제는 자금 조달입니다. 여타 강남권 재건축의 경우도 입주가 임박한 상황에서 분양을 함으로써 1년여의 기간 동안 중도금 날짜가 빠듯하게 지정이 되고 중도금도 총 60% 중에 50%만 대출이 돼서 10%는 잔압을 해야 하는 조건인데요. 잠실 르엘의 경우에는 4개월의 기간 동안 중도금 30%씩 2회, 그리고 바로 잔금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중도금 60% 중에 50%는 대출이 알선된다고는 하나, 문제는 잔금 시 주담대가 최대 6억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4개월 만에 59 타입을 기준으로 입주 전까지는 4억 8천만 원, 그리고 입주 시에 추가로 5억 2천만 원, 합쳐서 총 10억 원이 잔압 현금으로 필요한 상황이죠. 물론 이 정도 자기 자본도 없이 청약하는 것은 투기 수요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 금액을 언제든지 지불할 수 있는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하는 것은 자금 조달 측면에서 다른 문제를 할 수 있으니까 강남 재건축 분상제가 결국 현금 부자들만 위한 정책이라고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여튼 청약 예정자는 자금 조달 계획을 면밀히 검토해야겠습니다. 그럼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 위해 청약 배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에 낙첨된 분들이 많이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총 1865세대 중에 일반 물량이 216세대로 많지 않은 물량입니다. 특별공급 106세대를 제외하고 일반 공급은 110세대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급 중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나누고 추첨제 물량 중 무주택자 우선 추첨 물량을 배정하면 모든 타입의 유주택 추첨 물량도 있어서 유주택자도 청약에 도전해 볼 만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점이 낮은 젊은 층에 관심이 높은 신혼 및 생초특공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소득 구분 없이 심플하게 배점표로 당첨을 가리는 다자녀나 노부모 특공에 비해 소득 단계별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하고 잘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혼특공은 혼인 7년 이내 무주택 신혼부부 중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고 청약가입 6개월 이상자가 대상자인데요. 당첨자는 소득, 순위, 지역, 미성년 자녀 수, 추첨 순으로 선정을 하게 됩니다.
젊은 나이에 이렇게 비싼 아파트에 청약을 한다고? 틀림없이 부모에게서 증여받은 금수저임에 틀림이 없어. 이런 의심성 댓글 사절합니다. 정당한 소득과 세금을 내는 수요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정당한 수요인지는 관계기관에서 검증할 일입니다. 그럼 소득 단계별로 배정 물량을 구분해서 체크해 봅시다. 51타입과 74C타입은 뒷단계 배정 물량이 없기 때문에 해당 단계 수요자들은 청약에 유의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무주택 세대주로서 소득 또는 자산기준 충족, 청약 1순위자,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를 보유 또는 1인 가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5개년 이상 소득세 납부자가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소득 구분, 지역, 추첨의 순으로 선정을 하게 되고요. 소득 단계별 배정 물량을 표로 정리해보면 이렇게 배정이 되고요. 신혼특공과 다른 점은 가구 소득 기준의 차이가 조금 있고 단계별 배정 비율도 근본의 신특이 변경됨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배정 세대수가 워낙 적어 배정 물량이 없는 단계가 많이 있으니 유의해서 신청하셔야겠습니다. 특히 미혼자로 1인 단독 가구이신 생초 청약 희망자들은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타입 5단계에만 청약이 가능한데 배정 물량이 없어서 아쉽겠습니다. 하지만 확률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배정 물량이 없다고 했는데 무슨 소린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반복해서 하는 얘기, 예비 입주자 선정 기준에서 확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의 예비 입주자를 지역 우선 공급, 가점순으로 선정하는 것과 달리 특공은 종류, 자격, 지역 구분 없이 오로지 추첨으로 선정한다는 점입니다. 부부 중복 당첨으로 인한 당첨 무효 세대, 부적격 당첨으로 인한 미계약 물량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결코 미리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지런히 청약 시도를 하는 수요자가 결실을 얻게 되는 법입니다. 자, 그럼 신혼부부 특공과 생애 최초 특공의 소득 단계별 배정 물량표를 다시 봅시다. 신특은 수요가 많은 59B, 74B 타입의 청약 쏠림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생애 최초 특공도 가장 배정 세대가 많은 59B와 74B 타입의 청약 쏠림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비 당첨자는 타입별로 전체 특별공급 신청자를 대상으로 추첨으로 선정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표에서 보시는 전체 청약 배정 물량에서 45타입과 74C 타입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 배정 세대수에서는 59B, 74B 타입보다 적지만 신청자 수는 훨씬 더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115명과 60명을 뽑는 예비 입주자에 선정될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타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정당 당첨 확률이 희박한 소득 4, 5단계나 경기 거주자들은 시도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득 서로 인접한 잠래아와 잠실 르엘은 어디가 더 나을까 비교하고 싶어집니다. 먼저 입지부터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교통 여건에서는 르엘은 2호선 플러스 8호선 역세권인데 잠래아는 8호선 플러스 9호선 역세권에 2호선 접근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교육 여건에서 잠래아는 바로 인접한 잠실초에 배정이 되지만 르엘은 길 건너 장미아파트 내 잠동초로 배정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편의시설 이용은 비슷하다 할 수 있겠고요. 또한 환경 측면에서 르엘은 석촌호수공원을, 래미안 아이파크는 올림픽공원 접근성이 좀 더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일부 올림픽공원 조망권 세대는 선호도가 더 높겠습니다. 다음 단지 여건을 비교해보면 1865세대 르엘보다 래미안 아이파크가 2678세대로 좀 더 크고요. 주차 대수 면에서도 잠래아가 좀 더 여유롭습니다. 특히 최근 강남권 아파트 단지들의 주차장이 대부분 세대당 2대 전후로 설치됨을 고려할 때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만 잠실역과 지하로 바로 연결되는 점은 메리트입니다. 다음으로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단지 모두 스카이 라운지를 비롯해서 수영장, 사우나, 실내 골프, 피트니스, 독서실, 게스트하우스 등 다양하고 럭셔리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 잠실 르엘의 실내 체육관, 인도어 골프 연습장, 스카이 브릿지 등이 차별화 포인트라고 할 만합니다. 이에 일반 분양하는 평형의 구조 및 단지 내 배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50세대 중에 46세대를 일반 분양하는 45타입입니다. 3베이 판상형 타입의 방 2개, 거실, 주방 구조입니다. 방이 2개지만 안방에 드레스룸이 여유롭고 자녀가 한 명인 가족이 살기에는 좁지 않아 보입니다. 신혼부부나 어린 자녀가 있는 세대에 관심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내에서는 104, 107, 108동에 동향, 남향, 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103세대 중 11세대를 일반 분양하는 51타입입니다. 앞서 살펴본 45타입과 유사한 3베이 판상형 타입의 방 2개, 거실, 주방 구조입니다.
45타입 대비 전용 면적 2평 정도가 더 넓어서 안방에 부부욕실이 별도로 있는 것이 메리트입니다. 단지 내에서는 104, 107, 108동에 남향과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잠실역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잠실 나루역은 더 가깝겠습니다. 다음은 184세대 중에 92세대를 일반 분양하는 59B타입입니다. 3베이 판상형 타입에 안방 드레스룸 환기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양호한 구조입니다. 4베이 판상형 구조인 A타입은 모두 조합원 배정으로 일반 분양은 B타입만 나와서 조금 아쉽겠습니다. 단지 내에서는 108, 9, 11, 12동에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14세대 중에 38세대를 일반 분양하는 74B타입입니다. 2베이 타워형 타입으로 환기 및 공간 활용 측면에서 판상형 대비 덜 선호되는 구조입니다. 4베이 판상형인 74A 타입은 모두 조합원 배정으로 일반 분양은 다 타워형만 나와서 조금 아쉽겠습니다. 단지 내에서는 104, 109, 111, 12, 13동에 남향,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8세대 모두를 일반 분양하는 74C 타입입니다. 3베이 타워형 타입으로 환기 측면에서 덜 선호되지만 모든 방과 거실 및 주방 공간에 자연 채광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는 107, 108동에 주향, 남남, 동향, 자녀방과 주방 식당은 남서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바닥 충격음 차단 성능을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문에 공개된 잠실 르엘의 층간소음 차단 성능은 경량 1급, 중량 3급입니다. 최근 서울에서 분양시 공개한 단지들과 비교해보면 일반적인 수준으로 잠래아와 잠실 르엘은 같은 등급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많은 수요자들이 기다렸던 잠실 르엘이 분양을 개시했습니다. 선호하는 입지에 상품을 갖추고 있고 무엇보다도 직관적인 가격 메리트가 크게 느껴지는 단지임에 분명합니다. 다만 분양대금 납부 조건이 빠듯하고 담보대출이 최대 6억 제한이 있기 때문에 잔압 부담금액과 자금 조달 계획을 면밀히 세우고 청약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인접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와 동시개발로 시너지 효과와 자존심 경쟁이 병존할 듯합니다. 이에 두 단지를 비교해보면 통학 여건에서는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좀 더 우위이고요. 교통 여건에서는 이 8호선 역세권인 잠실 르엘이 좀 더 우위입니다. 환경 측면에서는 올림픽공원 접근성에 일부 세대가 조망이 가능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를 우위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단지 여건에서는 2678세대의 더 큰 단지에 세대당 주차가 1.8대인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의 우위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에서는 스카이 라운지, 수영장, 사우나, 골프, 피트니스, 카페, 도서관 등 다양하고 럭셔리한 시설의 플러스에서 체육관과 스카이 브릿지가 가지고 있는 잠실 르엘이 근소하게 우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 측면에서는 르엘과 래미안 아이파크 중에 래미안 아이파크를 좀 더 우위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항상 고민하고 더 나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